자, 어몽어스라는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몽어스는 협동과 배신으로 이루어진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크루원 또는 임포스터 역할을 배정받게 됩니다. 임포스터가 이제 마피아 같은 거겠죠? 난 이거 꾸미고 있어야지. 어, 바나나 있다. 크루원, 오케이. 아, 이거 하면 되는 건가? 일과. 어, 이거 해야 되나봐. 터치해서 시작. 아, 이거 임포스터는 이제 나쁜 일 하고 우리는 요런 거 하면 되는구나. 뭐야? 일단은 갈색님이 발견했기 때문에 이거는 갈색님이 죽여놓고 신고한 거임. 인정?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 뭐야? 이거, 이거는 저를 몰아가는 검정입니다. 어, 뭐야? 갈색이랑, 갈색님이랑 같이 계신 분. 아, 초록님이야? 그러면 둘이 공범임. 너 몰아간다고? 내가 이제 그거지. 진행을 해주는 거죠. 오, 야, 얼마 안 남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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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색 찍어. <laughs> 근데 아니면 어떡해? 어! 일단 좀 여럿이서 좀 다녀야 안전하지 않을까요? 이분 천사링 쓰고 있으니까 약간 안전... 어, 깜짝아. 나 죽일라는 줄 알았어. 흰색이 범인임! 얘들아! 내 말이 들리니? 어, 뭐야. 천사링 쓰고 있어서 쫓아갔는데. 아이고, 봐봐. 이거 하양이가 지금 스킵하자고 지금 주장하잖아. 어, 일단 이번 턴에는 그냥 넘어가네요. 아, 나 유령됐어. 어, 뭐야. 까망이 한 분 죽으셨네? 무슨 일이야. 한 명 죽이, 갑자기? 갑자기 한 명 죽이자. 그러면은 님 의심받아요. 민트님, 그렇게 정당한 이유 없이 막 죽이자 그러면은 그거 되는데. 근데 이거는 몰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본인이, 본인이 우기고 있어가지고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어, 이거 터질라고 그러는데, 원자로? 어, 뭐야. 뭐야, 이게.
알 거야!
일단은 공방에서 한번 놀아볼게요. 일단은 좀 이렇게 몰, 몰려당기자. <laughs> 무서워. 무서우니까. 그리고 첫 번째 죽어버리면 약간 답이 없어. 어, 무서워, 얘들. 헉, 여기 벌써 누가 죽었는데? 일단 검정이랑 갈색이는 제가 계속 보고 있었는데. <laughs> 뭐야. 어, 갑자기 싸운다, 지들끼리. 와, 공방 쌀벌한데? 헉, 나 임포스터야. 어떡하지? 나, 나 잘 못하는데, 아직. 나 아직 초보인데. 나 뭔가 열심히 하는 척해. 나, 나 이거 하는 중. 와, 열일 중. 와. 안녕하세요.
일단은 여기 지금 어 뭐야, 핑 왜 이렇게 튀어? 아, 이거 서버 터졌나봐. 이 서버가 터진 건가? 야, 나 개 잘하고 있는데. 야, 나 한 명 죽였는데.
알 거야!
자, 여러분 양심껏 방송 꺼주시고 참여해주세요. 아, 나 크루원이야. 임포스터인 척한 거 한번 여기 들어와 볼까? <laughs> 나 사실 임포스터임. 뭐 이렇게? 오케이. 뭐 나 죽이는 거 아니지 갑자기? <laughs> 세 명이나 죽었어? 아, 한 명은 나간 거구나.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무슨 일이야? 빨강이 앞에서 죽였어? 아이고 저런. 근데 빨강이 내 앞에 있을 땐 나 안 죽이던데? 어, 아니면 저 죽이래. 저 말은 정말 정말 신뢰의 말입니다. 일단 빨강 죽입시다. 과연 빨강이는 어, 임포스터였어. 와, 야, 근데 나 왜 안 죽였어? 로로로로로로로. 짠, 나 지금 일, 일 열심히 하고 있어. 어, 나 연료 계속 채워, 연료 채우는 거밖에 안 해, 나? 재미없어. <laughs> 딴 것도 하고 싶어. 근데 나 지금 너무 혼자 당겨서 좀 위험한데. 아무도 내... 약간 무서운데? 핑크? 어! 어! 방금 핑크 문 닫은 거 아니야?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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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가! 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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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가, 핑크가 문 닫았어요. 아, 다 닫을 수 있어? 아, 그래요? 죄송. 하긴 아직 누가 안 죽였으니까 어, 일단은 스킵을 합시다. 여기서 이제 내가 죽으면 핑크임. 일단은 유언 한마디 남기고 가. 야, 너. 아, 주황이야, 주황. 지금 초록이랑 핑크랑 서로 알리, 알리바이가 되고 검정도 괜찮다 그랬고. 그러면 지금 남아있는 사람이 주황밖에 없는 거죠? 얘들아 빨리 알아차려. 근데 일 초밖에 안 남았어. 아, 이러면 스킵되잖아. 빨강이한테 투표 왜 했어, 보라님. 어, 지금 보라랑 주황이 같이 가고 있고요. 뒤에 초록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어, 원자로 용해. 어, 뭐야? 아, 그냥 대놓고 죽인 거야? 오케이, 단판합시다. 어, 이미 거의 주황이 지금 자폭했기 때문에.
알 거야!
아, 크루원. 오케이. 팍! 죽여버리고 싶었지만. 어, 얘, 얘 약간 그거 같아. 얘 약간 임포스터 같아, 내 생각에는. 님들! 님들 주황이 임포스터예요! 이거 주황이 임포스터 같은데, 누가 봐도? 얘, 얘 나 죽일라 그랬어. 저 사람 눈빛이 절 죽일라는 눈빛이었어요. 진짜. 어, 얘, 얘, 나... 와! 오, 깜짝아. 일단 킹리적 가심, 가심으로 주황임. 주황이가 날 죽이려는 눈빛을 쳐다봤어요.
어... 야, 내가 지금 헉! 이거 봐봐! 날 죽이려는 눈빛으로 쫓아왔다니까? 근데 내... 어? 뭐야? 주황 시민 맞는 것 같다고? <laughs> 근데 근데 이번에도 주황이 날 죽이려는 눈빛으로 쳐다봤는걸? 근데 주황이랑 몇 번 마주쳤는데 안 죽은 거 보면 아닐 수도. 그러면 지금 제일 말이 없는 갈색이야. 말 좀 해보세요. <laughs> 변명. 어, 뭐야, 너무, 어, 너무 너무 늦으셨는데? 헉, 임포스터였어. 와, 봐봐. 원자로, 원자로, 원자로. 어, 초록이다. 어, 빨강이 뭐야 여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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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파랑이 죽었다. 내가 원자로 하러 왔는데 이미 빨강이가 원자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원자로 지금 해제하러 왔는데 빨강이가 이미 원자로를 했어. 어, 초록이라고 몰라, 몰아가는 게 수상한데? 그리고 이미 저에게 눈빛으로 많이 들켰어요? 과연? 오, 아니었어! 주황아 미안해! 주황아 미안해! 야, 빨강이었어? 내가 그렇게 쉴드를 쳐줬는데.
알 거야!
아, 크루원이네 또. 나 전기실 가야 되는데 전기실이 어디더라? 어? 저 죽이지 마세요. 어, 어떡해. 문이 닫혔어. 빨강이가 고쳤는데? 어, 뭐야. 일단 빨강이가 전등 고쳤음. 일단 하양이, 빨강이, 보라 아닌 것 같아요. 아, 빨강. 어? 약간 약간 핑크 같은데? 내가 빨강 계속 아니라 했는데 빨강을 뭐라? 아니야, 근데 이거 진짜 핑크 같아. 이거 핑크 지가 죽이고 지가 한 거야. 하하하, 저리 가라. 와, 봐봐! 봐봐! 그치? 이거 봐봐! 아, 나 개똑똑해. 헉, 파랑이 죽었다. 일단, 일단 하양이 절대 아님. 내가 겁나 같이 다녔는데 아무것도 안 함. 근데 일도 안 해. <laughs> 근데 일도, 아, 야, 왜 감싸주는데 과연 그럼 어떡해. 보라긴 누구야, 보라? 민트 아닌 검정인데? 오, 오. 갑자기 민트? 그치만 좋은 생각인 것 같아. <laughs> 민트 가자! 어, 괜찮은 것 같아. 민트 죽이자. 좋아, 민트 이 녀석! 색깔부터 맘에 안 들었어. 헉, 아니었네? 미안해요. 얘들아, 그럼 내가 검정 따라다닐 테니까 내가 죽으면 검정이야. 뭐야, 왜, 왜 눌렀어? 여기, 여기서 잘못 뽑으면 인포가 이김. 세 명 남으면은 한 명이 죽여버리면 되잖아. 보라 얘랑 있었는데 안 죽였다고? 검정이다! 검정이다! 검정이야! 나 검정이. 투표했어. 검정임. 오, 맞았어!
와, 잘 찾았다. 와, 승리. 아, 재밌네요. 어몽어스. 이거 재밌는 게임이네. 이런 게임 처음 해봤는데 <laughs> 재밌다. 아, 야, 약간 마피아 왜 하는지 알 것 같아. 재밌다. 나 마피아를 약간 해본 적이 잘 없었거든요, 지금까지. 근데 진짜 재밌네. 일요일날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어, 참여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